대한민국이 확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올바른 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기고 있습니다. 이제 정의가 이기고 범죄자들이 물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깨끗한 한 표 한 표가 새로운 역사를 창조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시다시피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저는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다섯 가지의 재판을 받고 있고 또 그 가족이 모두 법인카드를 그냥 쓰고 자식도 또 이 도박을 한다든지 음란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욕설을 퍼부는 이런 가족이 우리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되겠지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를 위해서도 노란봉투법 이런 거 안 되겠지요. 이렇게 되면은 대한민국을 모든 대기업이 떠나고 외국 기업도 대한민국에 투자를 안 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대한민국의 일자리가 없어지고 우리 젊은 청년, 쉬었음 청년이 오십만이 넘는 이런 상태에서 젊은이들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결혼하지 못하고 아기를 갖지 못하고 좋은 가정을 이룰 수 없는 이런 대한민국 우리 막아야 되겠죠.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되겠죠. 누가 하실 수 있습니까? 저보다도 여러분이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내일 소중한 한 표로 똑바로 찍으시면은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날 것입니다. 김문수! 우리 대한민국 일자리가 많아질 것입니다. 김문수! 우리 대한민국의 자영업자, 중소기업, 중견기업이 잘 돌아가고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살리고 일자리를 만들고 또 자영업자들이 장사가 잘 될 수 있는 위대한 힘이 있지요. 여러분 아실 수 있지요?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대한민국을 더욱 튼튼한 국방안보 한미동맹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 평화를 가져오실 수 있지요? 여러분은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똑바로 찍으시면은 대한민국 국방안보가 튼튼하고 평화가 유지되고 이 평화 아래서 바로 경제가 돌아가고 많은 기업들이 대한민국을 찾아서 투자하고 일자리가 생기고 그 속에서 바로 우리 젊은이들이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뛸 수 있겠지요? 여러분이 하실 수 있지요? 저는 방탄조끼가 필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방탄조끼를 입지만은 저는 방탄조끼가 필요 없습니다. 저는 국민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이 모두 저의 방탄조끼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젊은이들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결혼하지 못하고 아기를 갖지 못하고 좋은 가정을 이룰 수 없는 이런 대한민국을 막아야 되겠죠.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되겠죠. 누가 하실 수 있습니까? 저보다도 여러분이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내일 소중한 한 표로 똑바로 찍으시면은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날 것입니다. 김문수! 우리 대한민국 일자리가 많아질 것입니다. 김문수! 우리 대한민국의 자영업자, 중소기업, 중견기업이 잘 돌아가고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살리고 일자리를 만들고 또 자영업자들이 장사가 잘 될 수 있는 위대한 힘이 있지요. 여러분 아실 수 있지요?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대한민국을 더욱 튼튼한 국방안보 한미동맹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 평화를 가져오실 수 있지요.
여러분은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똑바로 찍으시면은 대한민국 국방안보가 튼튼하고 평화가 유지되고 이 평화 아래서 바로 경제가 돌아가고 많은 기업들이 대한민국을 찾아서 투자하고 일자리가 생기고 그 속에서 바로 우리 젊은이들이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뛸 수 있겠죠? 여러분이 하실 수 있죠? 저는 방탄조끼가 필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방탄조끼를 입지만은 저는 방탄조끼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국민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이 모두 저의 방탄조끼입니다. 저는 방탄유리도 필요 없습니다. 저의 양심이 방탄유리입니다. 본인이 떳떳하고 자신이 있는데 왜 모든 법을 다 만들어서 악법을 만들어서 괴물 독재를 하고 자기가 받고 있는 다섯 개의 재판을 다 중단시키겠다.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은 모든 범죄를 다 없는 것으로 만들고 재판을 중단시키겠다는 이런 괴물 방탄 독재, 여러분 용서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막으실 수 있죠? 저는 내일 위대한 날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방탄 괴물 독재를 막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활짝 꽃피게 하는 그날이 바로 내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저는 저희 아내가 저희 아내가 대학을 나오지 않았다고 발이 공중에 떠 있다고 하지만 저는 저희 아내를 사랑합니다. 저와 어려움을 같이 해오고 저와 함께 깨끗한 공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절제를 다한 제 아내, 법인카드를 불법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아내를 사랑합니다.
저는 제 딸을 또 사랑합니다. 제 딸은 불법 도박을 하지 않습니다. 제 아내는 불법 음란 욕설을 퍼붓지 않습니다. 제 아내는 사회복지사로서 힘들게 살고 있지만, 아, 제 딸은, 제 딸은 사회복지사로서 제 사위와 함께 힘들게 지내고 있지만, 저는 제 딸과 제 아내와 제 손자, 손녀입니다. 저는 제 딸과 사위와 또 우리 손자, 손녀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 아내를 사랑합니다. 우리 모두 다가 건전하고 힘들지만은 건전한 가정을 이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리스크, 모든 그 리스크를 다 짊어지고 온갖 사법처리 대상이 되고 온갖 욕설과 또 음란 이런 데에 빠진 이런 가정을 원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정당당하고 또 떳떳하고 아주 행복한 가정을 우리가 만들고 또 우리가 그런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늘 저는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하게 만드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저는 모든 가정이 행복하고 가족이 모두 다 행복한 우리 가정을 만드는 그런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저는 정직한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깨끗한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내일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모두 다 투표해 주시죠? 꼭 투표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내일 민주주의 혁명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김문수!
내일 다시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로 경제를 살리는 경제혁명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김문수!
제가 그동안 우리 탄핵도 잘못하고 잘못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계엄도 잘못되고 잘못된 게 많은데 제가 저희 가족들하고 우리 국회의원들 모두 큰 절을 올리면서 앞으로 반드시 지금까지와는 다른 다른 우리 대한민국 정치를 하겠다는 다짐을 드리면서 큰 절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받아주시겠습니까? 네. 자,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김문수!
네, 김문수 후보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여러분 위대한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로 반드시 승리의 그날로 함께 나아갑시다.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함께 만들어 봅시다. 행복한 우리 대한민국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